봅시다. 2차 함수 fx가 서로 다른 두 실수 ab에 대해서 뭐 이렇게 막 생겼어. 막 복잡하게. 그쵸? 그래? 자, 그럴 때 알파와 베타의 관계식을 구하시고 뭔 개소리니? 뭔 소릴까 이거? 패스라고? <laughs> 자, 나 요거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잘 봐요. 얘들아, 우리 원리 원칙대로, 원래 원칙? 좀 그런데 x가 A를 향해 달려. 그럼 난 이 극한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냥 A에다가 x에다 A를 넣죠. 그럼 지금 분모가 뭘로 달리니? 0으로 달리죠. 그럼 분자도 빵으로 달려야 되죠. 그래야지 극한값을 가질 거 아니야. 근데 여러 번 설명했죠. 그럼 분자에다가 A를 넣었을 때 0이 나온다는 얘기는 FA가 0이란 얘기네. 맞죠? 마찬가지 이유에서 이 분자가 0을 향해 달리는데 지금 베타가 0이 아니라고 돼 있거든? 그럼 베타가 0이 아닌데 0이 아닌 값으로 극한값을 가지려면 얘가 0을 향해 달리기 때문에 얘 역시 0을 향해 달려가야 돼요. 그쵸? 그럼 똑같은 이유에서 FB 역시 제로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됩니까? 야, 그럼 내가 쉽게 말하면 이런 거네. FA랑 FB가 둘 다 제로라는 얘기는 A가 지금, 그러니까 fx가 2차 방정식이라며, 2차 함수라며. 그러면 A랑 B를 넣어서 0이 나온다는 얘기는 fx는 0이라는 만약에 2차식이 있으면 요놈의 두 근이 A랑 B라는 뜻 아니에요? 그렇죠? 그리고 fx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에요? x-a와 x-b를 인수로 이렇게 가진다는 뜻 아닙니까? 그래야지 A랑 B를 넣었을 때 얘가 0이 나올 거 아니야. 그렇죠? 다만 우리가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얘는 K라고 이렇게 놓읍시다. 돼요? 그쵸? 돼, 안 돼?
네.
이렇게 적었어요. 그럼 내가 이 식을 fx, 이게 fx거든? 이 식을 그대로 다시 저기다 집어넣어 볼게요. 저기다 집어넣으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, 잘 봐요. X가 저거 A냐? A를 붙였어. Limit. 자, 여기가 중요해. Limit x가 지금 a를 향해 달릴 때 식을 넣어봤어. 그럼 x-a가 이렇게 되고요. 얘는 k에 x-a 곱하기 x-b. 이 값이 얼마다? 알파다가 되는 거고요. Limit 또 x가 지금 이번엔 b로 달리고 있죠? 그럼 이렇게 되면 x-b에 아니, 다 잘못 껐다. Fx죠? 그럼 뭐라고 적어야 돼요? K 곱하기 x-a. 그냥 100개 정도가 이렇게 힘드네. 이렇게 적고 x-b 이렇게 적었죠? 얘가 베타란 얘기네. 됐죠? 자, 그럼 약분이 예쁘게 되는 게 보이죠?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됐어요. 자, 그럼 약분이 되면 우리는 그냥 x 대신에 a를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?
네.
그지? 그럼 집어넣어 봤더니 식이 k 곱하기 뭐가 돼요?
X
x에 지금 a를 집어넣었으니까 a-b 얘가 알파다라는 식이 성립하죠.
A B. 네.
맞아요? 얘도 내가 x에다 지금 b만 넣으면 되니까 k 곱하기 b-a 분의 1이 베타다라는 식이 성립했죠. 뭐야 이거? 이거 잘 쳐다보니까 얘랑 얘가 역수관계인 게 지금 보이지? 역수관계인데 또 여기가 지금 부호가 지금 뒤집혀 있죠? 맞아? 그럼 난 이거 어떻게 예쁘게 식을 쓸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식을 쓸 수 있을까? 이 상태에서 알파랑 베타를 내가 곱해볼게요. 곱하면 얘랑 얘를 곱하면 되죠. 그럼 얘가 예쁘게 지워지면서 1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요놈이 부호가 지금 반대지?
네.
그럼 곱한 값이 얼마겠어요?
말.
마일이 나오겠죠. 몇 번? 4번?
정답.
됩니까? 이거 조금 어려운 문제였는데 일단은 난 이것만 좀 기억해 주길 바래요. 얘가 분모가 0을 향해 달리면 분자 역시 0을 향해 달려야 극한값이 존재할 수 있다 라는 사실. 따라서 분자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0이 나올 것이다. 이 식이 짠 하고 적혀줘야 돼요. 됩니까? 수업했던 내용 그대로죠? 마찬가지 이유에서 이 두 개의 식이 딱 적혀지면 내가 fx를 이렇게 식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 라는 것까지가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예요. 그쵸? 여기까지가 만들어지면 나는 그냥 얘를 그냥 집어쳐 넣어서 계산만 해보니까 이 두 개의 그냥 식이 튀어나온다는 거지. 계산만 하면. 그쵸? 그럼 이 두 식을 보면서 오, 이런 관계네. 곱하면 마일이겠네 를 찾는 거. 뭐 사실 여기도 조금 살짝 어렵죠. 그쵸? 곱하면 마일이겠구나 라는 것까지 찾는 게 이 문제의 풀이법이다라는 겁니다. 알겠죠? 너희들의 간절한 표정이 지금 보여요. 어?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